논란이 있는 부분인데, 일단 점유를 하고 있으면 몇 가지 사실에 대해서 추정이 돼요. 첫째, 소유의 의사가 있다는 점이 추정이 되고요. 세 번째, 두 번째 선의, 세 번째 평온, 네 번째 공연이 추정이 됩니다. 조심할 것은 점유하고 있더라도 <clears throat> 뭐는 추정되지 않냐면 무과실은 추정되지 않죠. 따라서 점유자는 요 네 가지에 대해서는 스스로 추정을 받으니까 스스로 뭐 할 필요 없어요? 입증할 필요가 없고요. 무과실에 대해서는 추정되지 않으므로 스스로 뭘 해줘야 되죠? 입증을 해줘야 된다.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소유의 의사가 있는 점을 우리가 자주점유라고 하고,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을 우리가 타주점유라고 하고요. 선의, 남의 물건을 물건인지 몰랐다는 얘기죠. 반대말은 악의. 평온이라는 말은 평화스럽다는 얘기거든요. 반대말은 강폭 또는 폭력에 의한 점유. 공연하다는 말은 공개적이란 말입니다. 반대말은 은밀하고 비밀스럽다, 은비한 점유. 무과실의 반대말은 뭐죠? 유과실이죠. 요 좌측에 요 다섯 가지를 모두 다 갖추고 있으면 하자 없는 점유, 우측에 하나라도 있으면 하자 있는 점인데, 여기서 조심할 것은 하자 있는 점유도 점유권이 있는 거다. 왜냐하면 점유권이란 훔쳤든 뺏었든 돈 주고 샀든 당연히 인정되는 권리가 뭐죠? 점유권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남의 물건을 몰래 훔쳤어요. 그렇으면 소유의 의사가 있는 자주고 악이고 은비지만 뭐는 있는 거죠? 점유권이 있는 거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교재는 자주점유와 타주점유부터 나오는데 첫 번째 신경 써야 될 것은 자주냐 타주냐 하는 구별 기준입니다. 뭘 가지고 자주냐 타주냐를 구별하느냐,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주관적 의사는 고려하지 않고 점유를 개시하게 된 원인을 가지고 객관적 외형적으로 따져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든지 간에 그 객관적 외형적 원인이 매매거나 교환이거나 증여면 자주점유가 되고요. 만약에 임대차나 사용대차 같이 빌렸으면 뭐가 되냐면 타주점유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매매계약이 무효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래도 자주점유입니다. 또 매매 목적물이 매도인 게 아니라 타인 소유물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래도 자주점유입니다. 또 매도인에게 처분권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래도 뭐가 되냐면 자주점유가 되는 거죠. 여기 좀 생각해 볼 것은 만약에 매매가 무효거나 매도인 게 아니고 매도인에게 처분권이 없다면 매수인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해요. 그래도 왜 매매 계약을 했냐면 소유하려고 가지려고 했으니까 무슨 점인 거죠? 자주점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는 문제는 뭐냐면 무효래도 자주고 타인 소유물이라도 자주고 처분권이 없더라도 자주인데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 악의로 무단으로 점유했다는 사실이 입증이 되면 그때는 더 이상 자주점유가 아니라 타주점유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그래서 문제 풀 때 조심하셔야죠. 매매가 무효다 자주. 매매가 무효임을 알면서 그럼 뭐죠? 타주죠. 매도인 게 아니다 자주. 매도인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면서 그럼 뭐죠? 타주고. 매도인에게 처분권이 없다 그래도 뭐요? 자주. 처분권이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 하면 뭐가 돼요? 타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재 보시면 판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291페이지 첫 번째 판례는 뭐냐면 요겁니다. 구별은 주관적 의사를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 외형적 원인을 가지고 판단한다. 이런 말이 나오고, 3번 자주점임을 추정받음으로 스스로 뭐 할 필요 없어요? 입증할 필요가 없고, 핵심 판례에서 1번 권원의 성질상 자주점인 경우에서 첫 번째 판례는 매매가 무효래도 무슨 점이죠? 자주다. 이런 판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두 번째에서 판례에서 쭉 나오고, 그 다음에 권한의 성질상 타주점인 경우도 쭉 나오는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이 내용입니다. 이 내용인데 한 가지 좀 설명드릴 게 있는데 뭐가 있냐면, 그 292페이지에 중간에 1983년도 판례가 나와요. 가를 읽어볼게요. 점유자가 스스로 매매 또는 증여와 같은 자주점유의 권리를 주장하였으나 이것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도 결론을 보시면 성질상 타주점유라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어떤 취지냐면 점유자는 자주점유임을 추정을 받기 때문에 스스로 뭐 할 필요 없어요? 입증할 필요가 없죠. 따라서 입증할 필요가 없는 점유자가 스스로 입증하려다가 뭐 했더라도요? 실패했더라도 여전히 무슨 점유죠? 자주다. 그러면 이 사람이 자주에서 타주로 바뀌려면 누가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소유자가 입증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교재 우측에 보시면 우측에 왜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이네. 그럼 여기다 적어보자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점유자가 소송을 제기했어요. 소송을 제기했다가 점유자가 패소했어요. 그래도 이 사람의 점유는 계속해서 무슨 점유인 거죠? 자주점유인 거죠. 근데 만약에 소유자 측에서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점유자가 뭐했냐면 패소했어요. 그럼 이때는 이 사람은 뭐로 바뀌냐면 자주에서 뭐로 바뀌는 거죠? 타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소유자가 소송을 제기해서 점유자를 패소시켰다는 말은 소유자가 점유자가 자주 점유가 아닌 사실을 뭐 했다는 얘기예요? 입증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소송을 제기했을 때 이런 말이 나오면 누가 소송을 제기했는지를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 이렇게 되는 이유는 점유자는 자주 점유를 뭐 받기 때문에 추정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넘기셔가지고 294페이지에 뭐가 나오냐면 하자 있는 점유와 하자 없는 점유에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나오고요. 하단에 민법에 뭐가 나오냐면 추정 규정이 나오죠. 일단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 선의, 병원, 공연이 뭐가 돼요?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점유자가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하면 소송을 제기한 때부터 악의가 된다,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 시점에서 소유자가 소송을 제기했어요. 소유자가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점유자가 패소라면 이제 자주에서 뭐로 바뀌냐면 타주로 바뀌는데, 언제부터 타주가 되냐면 패소 판결 확정 시부터 뭐가 되냐면 타주가 돼요. 근데 만약에 소송을 제기당해서 패소하게 되면 선의에서 악의로 바뀌는 시점은 소제기 시부터입니다. 좀 다르죠. 그래서 타주로 바뀌는 시점은 패소 판결 확정 시부터고, 악의로 바뀌는 것은 언제부터요? 소제기 시부터고, 좀 다르니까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점유자가 소유자로부터 소송을 제기당해서 패소당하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타주냐면 패소부터 반환할 때까지고, 또 언제부터 언제까지 악이냐면 소제기 시부터 반환할 때까지 악의 점유자가 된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측의 대표예제 한번 풀어보죠. 점유의 태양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처분 권한 없는 자로부터 그 사실을 알면서죠. 자, 처분권이 없고요. 그 사실을 알면서 샀다면 더 이상 자주가 아니라 뭐죠? 타주니까. 이를 점유하는 경우 그 점유는 타주 점유이다. 5점. 2번 명의 수탁자가 그 목적물인 부동산을 점유하는 경우, 그 명의 수탁자는 이름만 빌려준 사람이잖아요. 따라서 이 사람 명백히 뭐죠? 타주 점유고요. 3번 타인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했어요. 그러면 남의 땅인 줄 알면서 묘를 쓴 거잖아요. 무슨 점유죠? 타주점유겠죠. 그 분묘기지를 점유하는 경우에 그 점유는 자주점유이다. X. 무슨 점유입니까? 타주점유고요. 따라서 20년 지나면 소유권을 취득시효하는 것이 아니라 분묘기지권을 취득시효하게 되는 거죠. 4번 부동산을 매도한 사람, 이거 좀 정리해 볼까요? 자, 이게 뭐냐면 자주점유가 타주점유로 전환되는 경우가 있어요. 일단 언제 전환이 되냐면 인도해줄 의무가 발생하면 자주에서 뭐로 바뀌냐면 타주로 바뀌어요. 그래서 첫째 요거죠. 재판에서 패소 판결이 이루어지면 점유자에게 뭐가 생겼어요? 인도해줄 의무가 발생했으니까 패소 판결 확정 시 점유자의 점유는 자주에서 뭐로 바뀌어요? 타주로 바뀌고요.
또 두 번째, 매매 계약이 이루어졌고 매매 대금이 모두 지급됐다면 매도인에게는 뭐가 발생했어요? 인도해줄 의무가 발생했으니까 매도인의 점유는 자주에서 뭐로 바뀌는 거예요? 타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경매가 이루어졌고요. 경락인이 이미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에 기존의 소유자의 점유는 자주에서 뭐로 바뀌죠? 타주로 바뀌겠죠. 왜냐하면 경매가 이루어지고 경락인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면 뭐가 발생하니까요? 인도해줄 의무가 발생하니까요. 따라서 4번 부동산을 매도한 사람이 매매대금을 다 받은 후에 여전히 그 부동산을 점유하는 경우에는 그 점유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타주 점유이다. 맞는 질문이 되겠죠. 5번 부동산에 대한 선친의 타주 점유를 상속했어요. 자, 상속은 민사상 법적 지위도 뭐죠? 승계시킵니다. 따라서 아버지가 타주면 아들도 뭐 해야 돼요? 타주이어야 하므로 비록 내심으로 당해 부동산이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하더라도 그 점유는 무슨 점이에요? 타주 점유다. 맞는 점이 되겠죠. 근데 나온 게 하나 더 정리해보면 타주에서 자주로 전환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임차인의 점유는 명백히 무슨 점유죠? 타주 점유죠. 근데 만약에 새로운 권원이 존재한다면, 새로운 권원하면 매매계약 존재한다면 타주에서 뭐로 바뀝니까? 자주로 바뀝니다. 다시 말하면 임차인이 살고 있는 집에 대해서 새롭게 무슨 계약을 했어요? 매매 계약을 했다면 이제 타주에서 뭐로 바뀌죠? 자주로 바뀌고요. 두 번째, 소유의 의사를 표시했어요. 내가 이 건물을 갖겠다라는 소유의 의사를 표시했다면 그때는 타주에서 뭐죠? 자주로 전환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점유권의 취득과 상실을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 296페이지까지 쭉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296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점유 승계 효과 해가지고 내용이 나오고 우측에 판례가 나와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15년을 점유했고요. 을이 그것을 넘겨받아서 5년을 추가로 점유했어요. 이때 을에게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자신만의 점유 5년을 주장할 수도 있고요. 합산해가지고 20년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점유의 승계가 이루어지면 승계는 자신만의 점유를 주장할 수도 있고 합산해서 뭐죠? 20년을 주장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유의할 것은 뭐냐면 요 갑이 만약에 악이고 을이 만약에 선이라면 을이 합산해서 주장하게 되면 하자가 뭐가 되냐면 승계가 되기 때문에 악의 몇 년이 되냐면 20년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자신만의 점유를 주장하면 선의 몇 년이에요? 5년인데 합산해서 주장하면 뭐죠? 악의 20년이다. 왜냐하면 합산해서 주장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합산해서 주장하게 되면 뭐가요? 하자가 뭐죠? 승계가 된다는 거 주의하시 바라고. 근데 예외가 있죠. 예외. 상속인은 원칙적으로 합산해서 주장을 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갑에서 을로 점유가 승계된 이유가 만약에 상속이라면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하자도 뭐가 돼요? 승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을은 선의 5존을 주장하지 못하고 합산해서 몇 년이요? 악의 20년만 주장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판례까지 설명드린 거죠. 그 다음 우측에 점유권의 소멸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넘겨보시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점유의 효력이 나와요. 또 나오죠. 1번 점유의 추정적 효력에서 1. 점유의 태양에서 자주점유, 선의, 평온, 공연이 뭐가 돼요? 추정된다는 말이 나오고요. 2번 점유의 계속도 뭐가 되죠? 추정이 됩니다. 자, 이런 얘기죠. 20년 동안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하면 취득시효하게 되는데 20년 내내 일일이 입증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는 없다. 점유를 시작한 시점과 끝나는 시점만 입증하면 된다. 왜냐하면 중간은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뭐가 돼요? 추정이 되니까요. 유의하실 것은 시작한 사람은 갑이고 끝나는 사람이 을이라 하더라도 계속의 추정은 역시 뭐죠? 인정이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세 번째, 권리적법이 추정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점유하고 있다면 적법한 소유자임을 추정받는데 주의하실 것은 동산에 한해서 그런다. 왜냐하면 부동산의 경우에는 누가 소유자로 추정받죠? 등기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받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점유하고 있다는 이유로 소유자로 추정되는 것은 뭐의 하나입니까? 동산의 하나고요. 부동산의 경우에는 등기하고 있는 사람이 소유자로 추정을 받죠. 대표 예제입니다. 오늘 마지막이죠, 이게. 이거 풀고 끝낼 겁니다. 오늘 피곤해 보이시네. 저도 오늘 좀 피곤한데. 점유 추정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동산의 점유자가 그 동산을 반환 시에 그 동산의 유익비 상환을 청구하려면 그 점유자는 유익비 지출 당시에 이를 점유할 권한이 있었음에 대하여 주장 입증할 책임이 있다. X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지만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남의 물건을 점유하다가 돌려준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거예요. 따라서 점유자로서 비용 상환을 청구하려고 할 때는 자신에게 권한이 있다는 사실을 굳이 뭐 할 필요 없어요? 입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아무런 권한 없이 남의 물건을 점유하다가 돌려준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규정이니까요. 따라서 1번은 뭐죠? X죠. 2번 부동산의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그 부동산을 점유한 것으로 추정되고요. 2번 물건의 점유자는 선의 평온 및 공연하게 점유한 것으로 추정되고, 3번, 4번 전후 양시에 점유한 사실이 있는 때에는 그 점유는 계속한 것으로 뭐가 돼요? 추정이 되고, 5번 선의 점유자라도 본권에 관한 소에서 패소했어요. 그러면 타주 점유가 되는 시점은 패소 판결시고 악의 점유가 되는 것은 뭐죠? 소 제기시니까 그 소가 제기된 때로부터 악의 점유자로 본다. 맞는 질문이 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이 점유자와 회복자의 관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